안녕하세요. 루키더바스켓 박진호입니다. 매주 토요일 농구 팬들을 찾아뵙던 루키더바스켓의 라이브 바스켓볼이 시즌 종료와 함께 비시즌 라바볼로 진행됩니다. 비시즌 라바볼은 주간 농구 동정 및 주요 뉴스들을 소개해드리고 선수들의 인터뷰를 함께 진행할 예정인데요. 그리고 사전 공지 후 라이브 인터뷰도 추후엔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첫 순서인 오늘은 일단 주간 뉴스를 생략하고 바로 선수 인터뷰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비시즌 라바볼 첫 번째 순서는요. 오늘 게스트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정규리그 엠브이피를 비롯해 칠관왕에 빛나는 청주 케이비스타즈 박지수 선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케이비스타즈 박지수입니다.
어, 이제는 케이비스타즈 박지수가 아니라 라스베가스 에이시스, 에이시스 박지수.
네, 이제 곧 그렇게 되겠죠.
예, 에이시스.
네.
예.
<laughs> 제게 아니고 플럼 거예요.
아니, 본인 티가 안 나와요. 아니, 룸메이트 아니에요?
아, 맞아요. 저희 룸메이트예요.
친해요?
네, 친해요.
아, 그래요?
네.
그 가끔 보면은 라스베가스 선수 중에서 팔로우를 한 선수도 있고 안 해버리는 선수도 있던데.
아, 그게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제가 한번 해킹이 당했어요. 인스타그램을 해킹 당하면서 제 팔로우를 다 끊어버렸다고 더라고요.
아, 어,
게시물 다 삭제하고. 그러면서 이제 한 얼마 동안 제가 영이었을 거예요. 팔로우를 한 번도 안 했었는데 그게 사실 왜 그랬냐면 다 하나하나 사- 하는 게 귀찮은 거예요. 내가 누굴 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음,
그래가지고 막 미루고 미루다가 친구들부터 이제 한 명씩 차근차근 했는데 그러다가 기억나는 선수를 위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혹시 비시즌 때는 항상 원래 여행 같은 거 다녔었잖아요.
네.
네. 올해도 원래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좀 가고 싶었던 여행지 뭐 있었을까요?
저는 발리 아니면 전 대만도 좋아하고 약간 네, 발리 정말 가보고 싶었어요.
발리. 그럼 오늘 배경을 발리로 하겠습니다.
음?
네, 발리로 바뀔 거예요. 초록색이 이제. <laughs> 자, 그럼 발리에서 되게 발리에 어울리는 남자 원석영 기자와 함께 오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원석영 기자, 박지수 선수한테 받을 거 뭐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박지수 선수 올 시즌 칠 관왕 하는데 제 공이 컸죠.
네네.
무슨 공이죠?
아니 무슨 공이 아니 비시즌 때 가가지고 제가 예? 뭐 잡아주고 리바운드 잡아주고 일 대일도 가르쳐주고
아마 안 보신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laughs> 그렇게 하면 내가 뭐가 돼.
근데 뭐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예.
네, 잠시 막간을 이용해 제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네. 박지수 선수의 라스베가스 유니폼을 제가 입고, 예. 준 건 아니에요. 제가 주고, 제 돈 주고 제가 샀어요. 예. 그리고 사인만 협찬받은 건데, 예. 혹시라도 이게 뭐 독자 선, 이게 보시는 분들, 시청자분들 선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 겁니다. 제 돈 주고 샀기 때문에.
아까 보신, 보신 것처럼
내 돈 내산.
인터뷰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박지수 선수 일단 올 시즌 칠 관왕.
네.
예.
전임 미답의 고지에 올라섰는데 좀 어땠, 어, 이 한 시즌을 좀 어, 어땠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아, 힘들었던 시즌인 것 같아요. 그런 그 상은 되게 많이 받고 뭔가 기록도 많이 세웠지만 그만큼 힘듦도 따라왔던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건
네? 가장 힘들었던 거예요? 네, 우승 못한 게 제일 힘들었죠. 그러니까 상, 그 상 받는 데서 사실 완전히 이렇게 떳떳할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좀 속상했었어요. 그래서 챔프전에는 꼭 우승해서 엠브이피를 당당하게 타고 싶다고도 말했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안 돼서 그게 제일 힘- 힘들었던 것 같아요.
좀 어느 부분에서 좀 본인들이 목표로 했던 게 어그러졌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음, 글쎄요. 이거는 정말 끝날 때까지도 다, 답을 못 찾았는데 중간에 저희가 올스타 브레이크 쉬면서 뭔가 이상해졌어요.
음. 네.
근데 저희도 그 답을 못 찾고 끝냈는데 끝까지 갈 때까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원세 기자는 뭐 좀 어떻게 봤어요?
챔프전이 오 차전까지 했잖아요.
네.
후유증이 얼마나 갔어요?
와, 제가 진짜 일주일 동안 <laughs> 집에서 진짜 못 나가겠다 이, 이 정도로 너무 힘들었고 사실 오 차전까지 가본 거 처음이에요. 사 차전도 처음이었고 오 차전도 처음이었는데 삼 차전까지 굉장히 괜찮았어요.
음.
어, 내가 어려서 그렇구나. 왜냐면 플레이오프 챔프전 다 했지만 내가 어려서 괜찮은 거구나.
음.
정말 괜찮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사 차전 끝나고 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사 차전에 솔직히 또 엄청 힘들게 힘들게 저희가 이겼잖아요.
연장까지 해갖고.
네, 힘들게 힘들게 이기다 보니까 이게 끝났는데 온몸이 약간 근육 경련이 올라오고 힘이 하나도 없는 느낌?
그럼 몸이 딱 풀려요? 그렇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정말 그냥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
<laughs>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아, 조기 축구 토너먼트 끝나요. 네.
지금 조기축구 비웃는 겁니까?
아닐 텐데, 아닐 텐데, 그런 느낌 아닐 텐데.
<laughs> 지금 조기축구를 비웃어요? 아, 아니, 아니.
<laughs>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를 거예요.
네. 그럼 휴가 나와서 휴가 딱 되고 제일 많이 먹은 음식이 뭐예요?
네. 제일 많이 먹은 음식?
네, 막 제일 많이 시켜 먹은 거.
음, 뭐 많이 먹어? 브이콘.
부이, 부이콘이 뭐예요?
브이콘이 뭐예요?
구구콘 같은 거?
브이콘 몰라요?
아이, 아이스크림이에요?
과자, 과자 브이콘.
몰라, 편집해.
브이콘 다 아실, 그쵸? 아시죠? 다 아실 거예요.
브이콘! 아니, 브이콘 제가 댓글 고정시켜 놓으니까 아는 사람이 많은지 모르는 사람이 많은지 한번 대결해 보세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난.
그러면 미국에는 언제 가시는 거예요?
저 다다음 주쯤 갈 것 같아요.
다 다음 주면은 한 사월 중순?
한 십칠, 십팔, 네.
십칠 일. 예. 그럼 만약에 새 감독님 오셔도 인사도 못 하시고 가게 돼요, 사실.
어, 네, 그러니까 그게 제일 걱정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감독님은 뵙고 가야 되는데 팀에서 조금 일 처리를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저를 위해서.
보고 계시죠, 국장님?
<laughs> 저를 위해서.
예. 예.
좀 준비 없는 이별을 했잖아요.
네.
그 휴가 기간 나와 있다가 기사를 보고 알았다고 들었는데 그 감독님과 통화는 해봤죠.
네, 네. 네, 감독님이 좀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응원한다고 하셨고, 진짜 어떻게 보면 전 첫 감독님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음, 아쉬움, 속상함 이런 게 좀 있지만 그래도 프로는 냉정한 거니까 뭐 제가 어, 가지 마세요 한다 해도 뭐
음.
음.
이미 다 결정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네, 감독님하고는 어렸을 때부터 봤기 때문에 또 밖에서 만나자고 연락드렸어요.
네. 안덕수 감독이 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안덕수 감독이 어, 박지수를 데리고 있는 팀의 지도자는 결국 우승을 못하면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고 본인이 성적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 근데 이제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박지수라는 선수가 내가 우승을 못해가지고 감독이 그만두게 됐구나라고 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된다. 미안하고. 근데 본인은 전혀 그런 마음이 없고 박지수가 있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마 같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
음,
음. 다시 한번 챔프전 얘기 좀 해볼게요. 생각하고 싶지 않겠지만.
네.
예. 근데 그 플레이오프를 잘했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근데 챔프전 처음 두 경기를 사실은 이겼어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하는데 그 경기들 다 놓치면서 어려운 흐름이 됐는데 챔프전, 플레이오프와 챔프전 좀 뭐가 달랐을까요?
어, 뭐 따로 뭐 마음가짐이나 이런 거 다른 건 아니었는데, 어, 다르다고 생각하면 삼성에서 준비를 잘 했다는 거? 그러니까 그 차이에서 갈린 것 같아요. 저희는 정말 아무도 대비할 수 없었고 그냥 정규리그 마지막까지 그냥 정규리그에 엄청 집중을 하고 있었고 누구를 네, 누구를 신경 쓸 그것도 아니었고 그런 데서 좀 다르지 않았나.
일 위 싸움을 했고.
그럼 이제 올 시즌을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이제 올 시즌이 그렇게 됐잖아요.
네.
준비할 시간이 있었고 없었고 그 차이에서 승부가 갈린 게 사실 굉장히 컸는데 좀 기조가 내년부터 좀 바뀔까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정규리그 우승에 그렇게 목매이지 않을까요? 팀들이 조금?
근데 막상 그렇게 돼도 또 만약에 같은 상황에서 비등비등한 그런 상황이다.
네.
어느 한 팀이 쉽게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쵸. 예.
음.
저희 팀도 마찬가지고 일단 선수들이 선수들은 무조건 이긴, 이겨야 되고 그러려고 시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 한 팀, 누구 하나 선수고 감독이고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똑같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똑같은 상황이어도.
근데 오 차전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작부터까지 계속 리드를 내주고 끌려갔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아, 잡기가 힘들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가지고.
들었어요.
음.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솔직하게 힘들 것 같다고 중간에 생각이 들었고 그 이유가 왜냐면은 저희가 시즌을 치르면서 십 점 차, 십 점이 그러니까 이렇게 벌어졌을 때 다시 따라잡고 이걸 못 넘겼어요.
음. 음.
한- 계속 저희가 그런 향방이 좀 지속됐단 말이에요. 시즌을 치르면서 정규리그도 그렇고.
음.
그래서 그걸 한번 넘겨봤었으면 저희가 아, 괜찮아, 우리 지금 이만큼 지고 있어도 이걸 넘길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저희가 이걸 한 번도 넘겨보지 못했기 때문에 네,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뛰면서.
정규리그 때나 이제 보면은 박지수 선수 올 시즌을 보면은 일 쿼터에 좀 유난히 좀 힘들어하다가, 예, 그죠?
네.
삼, 사 쿼터에 딱 이렇게 몰아 다시 넣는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일 쿼터에 좀 힘들죠.
저희 일 쿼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그죠?
일, 이, 삼, 사 쿼터 중에 제일 힘든 쿼터를 말하라 하면은 저는 일 쿼터가 제일.
일 쿼터에 몇 분 정도는 자, 본인은 쉬는 게 좀 편하다 이런 게 있어요.
그 미국 가기 전에는 그냥 뛰라면 뛰고 뭐 쉬라면 쉬고 약간 이런 거였는데 제가 먼저 바꿔달라는 말도 거의 안 했었고, 근데 미국 선수들 이제 이 감독님이랑 하면서는 무조건 센터들은 일 쿼터, 그러니까 쿼터 마무리마다 이, 삼 분을 꼭 빼주더라고요.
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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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굳이 전반전에 승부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벌어져 있다 해도 일 쿼터 막 마지막 이, 삼 분은 안 뛰, 안 뛰어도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음. 음.
저는 정말 힘들 때 딱 일 분만 쉬어도 금방 돌아오거든요. 근데 이걸 안 쉬면, 그, 안 쉬고 그래서 더 오버페이스라면 아예 안 돌아와요.
아, 네.
끝까지 안 돌아와요.
아.
그래서 정말 힘들 때 딱, 딱 이 걸렸다. 그럼 바로 나와야 돼요.
음.
그래서 요즘에 제가 체인지를 해달라고 하는 거고.
음. 에프에이 시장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네. 물론 본인도 내내 에프에이죠.
네.
가까운 언니들 어떻게 되나 좀 재미, 좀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좀 어떻게, 어, 어떻게 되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어요?
네.
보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에프에이 되면은 한- 항상 여자농구는 그대로, 그대로 갔으니까 뭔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뭔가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면은 우리 팀 에프에이 언니들 나가라.
아니요!
<laughs> 우리 언니들 다 필요가 나가라.
<laughs> 그게 아니라 우리 팀에 오고 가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음.
다른 팀이라도.
선수들이 내 어느 팀을 가든 이게 조금 한 번씩 되게 좀 뭔가 그 맨날 똑같은 그런 게 아니라 좀 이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음. 음.
근데 그것도 있죠.
힘듦?
그 라운드별로 이제 하면서 그 더블팀 들어오는 것도 팀별로 진짜 계속 발전을 하더라고.
네, 맞아요.
그죠? 팀별로. 예.
음.
처음에는 시즌 초반에는 제가 저는 솔직히 트랩 들어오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솔직히 즐겼어요. 조금 어느 정도는. 아, 어, 그냥 들어오면은 저기 보이니까 제 아니, 아니요, 그거
야, 오늘 트리플 더블 하는 날이다. <laughs>
아, 이거 잘 보이니까 제 반대편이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했는데 이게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더 견고해지는 거예요. 모든 팀들이
그죠? 예.
음.
견고해져서 아, 이거 힘드네. 그래서 제가 미스가 점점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이번 플레이오프 챔프전 때도 턴오버가 되게 많았는데.
좀 올 시즌 하면서 가장 본인을 괴롭혔던 팀이 어디예요? 게임을 하면서.
올 시즌 하면서요?
네.
다 괴로웠는데.
<laughs> 그, 근데 허예은 선수 되게 인상적인 게 가끔 베, 그 벤치에 있든 코트에 있든 뭔가 상황이 팀 플레이가 잘 될 때 힘들어 보이는데 허예은 선수는 그런 상황에서 하이파이브가 아니라 주로 뛰어와서 안기더라고요. 예.
아, 네.
와서 안길 때 잠깐만 조금만 이런 느낌이 들진 않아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아, 가벼, 가쁘네요?
오히려 음, 가볍죠.
그냥 아, 그, 아,
예은이 또 무게도 별로 안 나가고.
원소영 기자하고 일 대일 해봤잖아요.
네.
원소영 기자보다 가볍나요? <laughs> 허예은이?
어, 당연히. 반토막일 수도 있어요. 반토막.
아니 그냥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래 그래 가벼 그냥 가볍다 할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당연하죠라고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아니, 너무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도 여기는 지방이고 거기는 근육이잖아.
당연하죠.
코웃음이 그냥 너무 너무 비웃 너무 조롱이 들어 있어가지고 예.
반토막이죠.
아니 조롱이 너무 심했어가지고 방금 예.
무슨.
좀 불쾌했습니다.
그 이제 미국 가서 이제 좀 올 시즌에도 좀 목표를 좀 이제는 상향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는 좀 본인이 그걸 증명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생각을 해요?
네.
미, 좀 그쪽이랑도 좀 얘기를 한 게 있나요? 커뮤니케이션 한 게?
어쨌든 작년에 제가 갔으면 제 출전 시간도 어쨌든 좀 더 많이 부여해 줄 거고 전 경기 출전시킬 거고 그 센터 코치도 한 명 붙일 거라고 이렇게 계획을 다 얘기해 주셨어요, 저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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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어쨌든 작년에는 안 가, 안 가는 걸로 했잖아요.
음.
그렇게 아니더라도 제가 증- 증명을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야 제가 그 자리를 찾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다 저한, 저한테 달린 것 같아요.
음.
아무리 잘해주신다 해도.
그 미국에 처음 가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건 어떤 거예요? 언어 말고.
저 어려웠던 거?
음.
그냥 그렇게 벤치에 앉아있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벤치에 앉아있을 일이 거의 없잖아요.
음.
음.
벤치에서 이렇게 경기를 거의 봐야 하고 이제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 벤치 멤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감독이랑 그 면담도 몇 번 해봤을 텐데 그런 걸 얘기해 본 적은 있었어요?
네. 다 끝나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힘들게 똑같은 상황이 내년에도 이어지면 전 트레이드 해달라.
음. 음.
트레이드를 요청이 왔었는데 안 받았다고.
음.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앞으로도 요청이 와도 안 받.
그게 약간 그게 약간 밉지, 밉지 않아요, 그게?
어, 좀 믿긴 한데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또 미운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저를 또 괜찮게 봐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또 들고 또 반대로 생각하면 또 밉고. <laughs>
미국 가면 제일 먼저 뭐 하고 싶어요? 지금?
저 인앤아웃 가고 싶어요.
음.
<laughs> 인앤아웃에 그런 아 인앤아웃 감자튀김이 진짜 대박이라니까요.
또 먹는 거? 아, 네, 또 먹는 거.
네, 그래서 네, 그렇네요. 또 결국에는 또 먹는 거네요.
그리고 또 미국에 두고 남자친구도 만나야 되고.
미국에서 남자친구 이제 만들어야죠. 어머, 남자친구 왜 이래? <coughs> 남자친구 이제 만들어야죠. 미국에서. 한국에서는 못 찾을 것 같아요, 평생. 연락 주세요, 댓글로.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쪽지 보낼 테니까.
아, 보- 본인, 본인이 원하는 조건은 뭡니까?
<laughs> 본인, 제가요? 원하는 조건이요? 일단 백구십 넘어야 되고요.
본인보다 작아도 돼요?
백구십 넘으면.
아, 백구십 넘으면 작아도 된다?
네.
아, 근데 조건이 생겼네요.
그리고
왜 고등학교 때는 키는 안 본다고 했었는데.
그 조건이 생겼어요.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
백구십 넘어야 되고 일단 저보다 연상이어야 돼요.
아, 연하 싫어요? <laughs> 왜, 왜? 아, 누구 연하한테 치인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연하가 그냥 연하가 마음에 막 이렇게 들고 그런 편.
아, 백구십 이상, 연상, 그리고.
연상. 그리고 일단 일하고 있어야 됨.
아, 직장 있어야 있어야 되고. 예.
<laughs> 그럼 끝.
아, 이거 세 개면?
네.
백구십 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몇 퍼센트일까요? 진짜?
어, 근데 또 서울 다니다 보면 또 키 큰 사람 많던데?
그러니까 요즘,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많이
그래요?
근데 되게 그 사람들 중에 제 짝이 한 명도 없죠?
커서, 예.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뷰 마치면서 좀 뭐 각오라던가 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은 좀.
음, 이제 뭐 백신도 나왔고 다음 시즌에 어떻게 또 만나 뵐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챔프전 치르면서 저희가 청주에서 두 번 이겼잖아요.
음.
그 원동력이 저희는 팬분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이제 유관중이 됐으면 좋겠고 또 뭐 아쉽게 저희가 우승은 못했지만 내년 시즌에는 꼭 또 우승을 하겠다는 말을 먼저 드리면서 또 끝까지 저도 이제 미국에 곧 가니까 미국 가서도 잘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네, 저희 오늘 뭐 비시즌 라바볼 첫 순서였는데 되게 두서없이 쓸데없는 얘기만 이쪽 발리에서, 예, 발리에서 <laughs> 발, 발리에 어울리는 남자 그 원승연 기자와 함께 박지수 선수 얘기 나눠봤습니다. 내년에는 왕관을 머리에 다시 쓴 슈퍼맨이 되길 바라면서, 예, 저희 이- 오늘 첫 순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